학교에서 진행하는 공공공 레시피 프로그램은 공기업 공무원의 꿈을 키우고 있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첫째, 공기업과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선배를 만나 현장에서 실제로 하는 일들을 들으며 저의 적성에 맞는 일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. 둘째, 선배들의 시험 공부 방법, 자기소개서 준비 과정을 참고해 고일에서 고삼까지의 전체적인 계획을 세워 목표의식 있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. 셋째, 방과 후 수업을 통해 체계적으로 이론을 정리하고 문제풀이를 통한 실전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.
선취업 후진학 제도입니다. 대학 진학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졸업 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경우 보충하기 위해 대학을 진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재직 경력이 이, 삼 년 이상이 될 경우 등록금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는 재직자 특별전형을 통하여 필요한 공부와 일찍 취업하여 얻게 되는 경제적 여유까지 모두 이루어 자신의 직업에 대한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다는 점이 직업계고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일반계 고등학교에서는 배울 수 없는 전공 지식을 배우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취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공무원 공기업에 당당히 합격하신 선배님들을 롤모델로 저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직업계 고등학교는 저에게 후회 없는 선택과도 같습니다.